예, 지금 요 접이식 물바가지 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천 원인데 여기 지금 공구통 쪽에 오면은 요 물, 어, 롤러 길게 연장하는 건데 이천 원밖에 안 해요. 근데 여기 앞에 끼면 딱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사로 볼트 같은 걸로 고정만 하면 되거든요. 그럼 이게 저 길이도 되니까, 예, 물 풀 때 너무 좋겠죠. 예, 여기 딱 좋습니다. 이천 원, 삼천 원이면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낚시놀이터 티비 안중호입니다. 예, 다이소 제품으로 어, 낚시용 긴 물바가지 만들기입니다. 예, 각, 예, 전에 한번 이걸 만든 적이 있어요. 제가 낚시 갈 때마다 항상 느끼는 건데, 그, 제가 주로 유료터를 좀 많이 댕기거든요. 노지보다는. 노지도 근데 물론 당연히 필요합니다. 근데 항상 이렇게 물을 뜰 때 보면 자기가 낚시하는 위치보다 수면이 낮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물바가지로 이렇게 물을 푸다 보면 자꾸 고개를 숙이고 팔을 내려야 되고요. 어려움이 많습니다. 특히나 좌대에 앉아 있으실, 좌대에 앉아 있거나 의자에 앉아 있을 때는 그 앉아서는 도저히 물을 풀 수가 없어요. 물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떡밥을 필요할 때나 손을 닦을 때 거의 물을 일단 닦습니다. 뭐 수돗물을 어디서 가, 가, 당장 가져올 수도 있는 상도 아니고요. 그래서 그 지난번에 다이소 요걸로 어 작은 국자거든요. 요게 지금 주방용품 쪽에 가면 스텐으로 된 주방용품 바가지를 팔아요. 기, 길이가 한, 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어, 여기 중간을 목을 잘라 가지고 제가 좀 마침 그 분리수거장에 갔더니 요 파이프보다 약간 굵은 게 또 마침 그 빨래 건조대 같은 데서 나온 파이프예요. 그걸 잘라 가지고 길이를 이렇게 연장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다 이 수축고무를 이렇게 중간중간 감아서 손잡이용으로도 쓸 수가 있고 이렇게. 그래서 제가 그 동영상도 몇 번 올렸는데 아주 사용하는데 진짜 편하고 좋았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이거 갖고 있으면은 가만히 앉아서도 좌대 같은 데 앉아서도 물을 풀 수가 있어요. 길이가 지금 이게 지금 백십 센티미터거든요. 근데 딱 하나 단점이 어, 요거를 이제 휴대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어, 어렵다기보다도 이제 가뜩이나 낚시하는데 짐이 많잖아요. 민물 낚시하는 데는. 그래서 짐이 최대한 줄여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짐이 이렇게 또 이걸 따로 다 각 들고 다녀야 되는 상황이고, 이게 국자가 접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들고 가기가 좀 애매합니다. 따로 요걸 하나 들고 가야 되는 상황이라서요. 그래서 요거를 좀 보완하고자, 이거 굉장히 스테, 손잡이도 스테닉으로 상당히 좋은데, 예, 그렇게 안 하고 일단 요번에는 요런 플라스틱류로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먼저 주 재료 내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이소 제품으로 낚시용 긴 물바가지 만들기 주 재료 내역입니다. 예, 지금 좀 전에 다이소 가서 물건 본, 본 것처럼요. 예, 그 욕실용품점에 가면은 그 접어서 보관하는 바가지가 있습니다. 그 접이식 바가지죠. 금액도 굉장히 저렴해요. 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근데 접이식 여기 그 양동이 형태로 된 큰 것도 있고요. 또 중간 형태도 있고, 지난번에는 그 사, 그 살림망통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중간으로 해서 물바가, 물 퍼내는데 바닷가에서, 그래서 그걸로 활용을 해서 썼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어, 민물 낚시 같은 데 가셔서 가지고 여기 앞에 있는 물을 이렇게 떠낼 때 고개 숙이고 그러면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간단히 이렇게 편안히 앉아서 쓸 수 있게끔, 그래서 지난번에 한번 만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하는데, 요거 재질은 바가지가 플라스틱입니다. 연질과 경질로 돼서 혼합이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 이렇게 폈을 때 그 물에 채워지는 양이 일 점 일구 리터로 돼 있고요. 어, 바가지 손잡이까지 총 길이는 이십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 원만 둘레를 봤을 때 지름이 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폈을 때 그 높이가, 바가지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접어서 틈새 보관이나 걸어서 보관, 그 손잡이 부분에 구멍이 있어서 이렇게 걸어서 보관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플라스틱이 내냉 내열 온도로 해서 마이너스 오 도에서, 어, 영하 오 도에서 그 육십 도까지 그 견딜 수 있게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요. 예, 다음은 이제 제가 보다 보니까 이제 뭐 욕, 욕실용품에 이제 접었다 폈다 하는 봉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히 그 공부용품점에 가니까 이천 원짜리 페인트 롤러, 페인트 롤러에다 이렇게 꽂아서 연장봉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게 이 가격이 제일 저렴하더라고요. 이천 원. 그리고 제일 튼튼합니다. 그래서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고요. 거의 그 봉은 굉장히 딱딱하게 쇠일 정도로 굉장히 단단하고 튼튼합니다. 그리고 길이는 접었을 때 칠십 센티미터고 펼쳤을 때 백이십 센티미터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돌려서 이렇게 길이를 연장해 가지고 쓸 수도 있고, 축소해서 내가 원하는 길이를 마음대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부분 봉 굵기가 접이식 그 바가지에 꼭 근데 딱 맞더라고요. 껴보니까. 그래서 그게 딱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 그 다이소에서 구입을 하지 않고요. 그 재활용하는 그 분리수거장에 가서 그 어떤 분들이 이게 대걸레, 대걸레용으로 이게 버리신 분들이 매, 그 분리수거를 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제가 하나를 뽑아 갖고 왔습니다. 마대자루만 빼버리고 봉만 뽑아 갖거든요. 그래서 길이가 조절이 돼요. 똑같이. 그래서 그걸로 제작을 하겠습니다. 저는 <laughs> 천 원밖에 돈이 들어가지 않은 거죠. 그래서 총 요거 만약에 요렇게만 제작을 한다고 해도 그 제작 원가는 삼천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그래서 이거 하나쯤 갖고 다니시면서 물 풀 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또 좀 이렇게 고개 숙이고 뭐 웅크려가지고 물 풀라 그러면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앞으로 잘못하면 물에 빠질 수도 있고요. 굉장히 위험 여, 여, 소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가지를 요걸 하나쯤 갖고 다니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주 재료 내역 살펴본 것처럼 가격이 매우 저렴해요. 지금 얘가 여기 스티커를 제거했는데 간단합니다. 그냥 피면 이렇게 커져요. 박스 바가지가. 그래서 지난번 바가지보다 이렇게 또 비슷하거든요. 크기도 더 크면 크지. 그래서 사용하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이거 한 번 뜨는데 아마 떡밥그릇 한 두 번 정도 뜨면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접으시면 부피도 짜라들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 봉은 어, 다이소 거 이천 원 주고 사셔도 되고요. 제일 저렴하고 튼튼하고 좋습니다. 제가 지금 이 재질을 알아보니까 요, 요런 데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지금 다 쇠로, 쇠 파이프예요. 쇠 파이프에 도색이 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다이소에서 파는 것도 그, 그 페인트, 어, 롤러용 봉이죠. 그 연장봉이죠. 그래서 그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 원이고 아주 길이도 칠십 센티미터에서 백이십 센티미터까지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그거 아주 유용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쟤는 저는 이제 마침 또 그 분리수거장 가니까 어떤 분이 여기 마대자루를 여기다 껴서 하다가 이제 다 돼서 어, 분리수거를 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재활용으로. 그래서 제가 지금 주워 왔는데 제가 이렇게 하면 이게 늘어납니다. 이것도 이것도 이거는 다, 아, 음, 다이소에서 파는 연장봉은 페인터 롤러 연장봉은 어, 칠십 센티미터에서 백이십 센티미터, 접으면 칠십 센티미터고 그렇게 되는데 요거는 제가 처음에 가져오니까 팔십 센티미터에 백이십 센티미터였어요. 근데 너무 긴 것 같아가지고 접었을 때도. 그래서 요거를 빼가지고 요 리벳을, 어, 어, 리바로 자르고, 어, 빼가지고 여기 십 센티미터를 잘라냈어요. 안에, 이 안에 기둥도 십 센티미터를 잘라내고요. 그래서 좀 줄어들었거든요. 예, 그래서 요 상태에서 요걸 끼게 되면은 이렇게, 이렇게 끼면 요것도 딱 맞습니다. 그 다이소에서 파는 그 롤러봉도 여기 딱 맞거든요. 이게 껴져요. 딱. 그래서 껴지는데 이제 물 푸다 보면 물 무게 때문에 여기 빠질 수 있잖아요. 여기 꽉 끼면 물론 잘 안 빠지는데, 그래서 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어, 리벳을 해도 되고요. 리벳으로 여기를 뚫어서 하셔도 되고, 리벳이 근데 요 안에 요 플라스틱이 저는 여기에 좀 두껍더라고요. 그래서 리벳이 잘 안 먹을 것 같아서 그냥 피스못을 하나 여기다 체결하려고 합니다. 그럼 굉장히 여기 안 빠지고 튼튼하겠죠. 그래서 하나 갖고 안 돼가지고 양쪽으로 하나씩 피스못을 예, 고정하면 될 것 같고요.
예, 너무 간단하죠, 작업은. 그런 다음에 어, 추가로 조금 더 보완을 어, 하기 위해서 요런 어, 수축고무, 수축고무 요거 어, 낚시점에서 굉장히 저렴하네요, 굵기가. 그래서 요 굵기에 맞는 거 구-, 고르셔서 한 삼천 원 정도면 사거든요, 일 미터 정도에. 그래서 길이를 맞게끔 이렇게 잘라서 수축고무로 좀 손잡이 부분 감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안 하셔도 돼요, 굳이. 이게 이것만 있어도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요 길이가 지금, 음, 접었을 때 제가 보니까, 어, 접었을 때가 지금 팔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지금 접었을 때가 십 센티미터 줄인 상태예요. 팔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 늘리니까 백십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백이십 센티미터. 늘리면 백이십 센티미터가 돼요. 왜냐하면, 어, 이거, 이 길이가 더 플러스가 됐기 때문에, 요 길이가, 바가지 길이가, 요, 요 봉만 하면 백이십 센티미터가 안 되죠. 잘라냈으니까. 원래 백이십이었는데, 그래서 요거까지 해서 백이십 센티미터, 백이십이 센티미터가 나와요. 그래서 요걸 일단은 꽉 끼신 상태에서 하는데, 요걸 끼기 전에, 요게 끼게 되면은 여기 이제 턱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턱이 생기니까, 턱이 생기니까 요 부분을 먼저 좀 조금 갈아냅니다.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조금 이런 줄 같은 걸로 요 테두리를 좀 갈아내려고 합니다. 조금. 그래서 여기를 뭐 작업은 너무 쉽습니다. 그냥 피스로 체결만 하면 끝나겠죠. 근데 이제 여기가 너무 턱이 커지니까, 그리고서 여기 수축고무를 감으시면은 여기가 이제 물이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요. 물 푸다 보면은. 그래서 예, 여기 테두리는 좀 갈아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수축고무로 이렇게 완전히 코팅을 해버리면은 여기로 물이 들어가지 않게 방수가 되겠죠. 여기 턱이 너무 두꺼우니까요. 여기를 조금 갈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갈아냈거든요. 조금씩 갈아내고요. 예, 일단은 이거를 뭐 작업 너무 간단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꽉 껴줍니다. 최대한. 예, 꽉 껴요. 최대한. 예, 그 페인트 롤러도 이거와 거의 형태가 같습니다. 이 앞쪽이 약간 이렇게 끼게 돼 있어가지고 어차피 브러쉬, 롤러 브러쉬에 끼는 거니까. 그래서 꽉 끼워주시고, 어, 위치를 보신 다음에 어디쯤에다 피스못을 박을지 위치를 잡고, 예, 구멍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피스를 바로 박으면 플라스틱 깨질 수가 있으니까요. 위치를 잡고 이렇게, 예, 구멍을 내주신 다음에, 예, 구멍을 냈죠. 그리고 요, 요거는 이제 뭐 둥근 머리 나사못도 있을 수 있고, 그냥, 그는 그냥 그냥 구멍 내서 바로 하면 되는데 좀 볼록 튀어나오겠죠. 근데 저는, 어, 납작머리 못으로 해서 안에를 약간 좀 더 두꺼운 드릴로 뚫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걸로 놔두시고 좀 두꺼운 드릴로 밑부분을, 예, 머리 부분이 삽입이 돼야 되니까, 예, 머리 부분이 삽입이 될 수 있게 좀 굵은, 예, 드릴로. 작업 너무 간단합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하나쯤 갖고 다니시면은, 아, 물 뜰 때 진짜 좋아요. 아, 항상 물 뜰 때, 그리고 또 기분 좋거나 뭐 이렇게 친구들하고 가셨을 때 어쩔 땐 또 약주 한잔 하실 때도 있잖아요. 가볍게라도 뭐 하시면은 또 고개 숙이고 이러다 보면 상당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물에 빠지면은. 예, 그러니까 여기도 윗부분에 나사 머리 부분이 삽입될 수 있게 이렇게 자죽을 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사를 하나 박아, 예, 한번 삽입합니다. 그럼 절대 안 빠지겠죠? 예. 그래서 아주 간단하죠. 네. 이 하나만 해도 충분할 겁니다. 근데 이제 저는 앞뒤로 두 개를 해서 이렇게 해서 단단히, 예, 이런 식으로 하면은 완전히 삽입이 돼서 딱 박혔습니다. 이렇게 해서 뒤쪽도 하나 더 하겠습니다. 예, 앞뒤로 이렇게 앞쪽에 하나, 또 다른 위치 쪽에 하나 해서 굉장히 단단하게 됐습니다. 절대 안 빠집니다. 이 나사가 다 잡고 있어서요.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뭐 튜닝으로 이건 안 하셔도 되, 하셔도 되는데, 예, 이게 지금 여기다가 지금 수축 고무를 감았어요. 예, 이렇게 요 정도 손잡이 중간 끝에 이렇게 해서 하시는데, 이거 제가 집에서 전에 해보니까 드라이기로도 가능하더라고요. 뜨거운 열로. 근데 저는 이제 열풍기가 있으니까 열풍기로 해서 살살 해주면은 딱 붙습니다. 예, 어렵지 않죠. 예, 그래서 이렇게 튜닝을 조금씩 하셔도 되죠. 조금씩 더. 예, 이렇게 해서, 예, 수축 고무를 여기까지 감았어요. 여기도 지금 가리니까 뭐, 여기 좀 보기가 흉했었죠. 뭐, 나사도 보이고 막 그러고, 여기 손잡이 걸고요. 한 세 군데 이렇게 해서 감았거든요. 여기 약간 굵은 게 필요해요. 여기 두꺼워서. 그래서 이렇게 펴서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손잡이로. 예, 이 길이는 자기가 적당하게 물 깊, 수, 수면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 보고, 한 요 정도에서 잠가도 되고요. 예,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튜닝을 여기다 더 하셔도 되죠. 자기가 이쁘게 뭐 색깔을 칠하셔도 될 테고. 그리고 이제 끝에 좀 끈도 꼈어요. 어디다 걸 수 있게. 근데 여기다 자석까지 끼면은 진짜 완벽하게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이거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저는, 저는 천 원에 만드는 거거든요. 이 바가지만 사다가 요거, 요거를 분리수거장에서 주워 와가지고. 근데 요거까지 뭐 이천 원에 다이소에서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시, 현장에서 한번 또 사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